콜라.
밑에 개미 봐라 콜라. 콜라 여기 개미 엄청 많아.
와, 개미 진짜 많다.
진짜 많지. 너 여기 오줌 싸고 가지 마 너. 개미 또 기어다닌다.
콧구멍이 또 들어간다.
그러니까. 이리야 똥꼬 닦아.
아, 똥꼬도 혼자 못 닦아? 콜라 혼자도 똥꼬 못 닦아?
아빠 잠깐 이거 끈 갖고 있어.
콜라. 콜라. 똥오줌 다 쌌어?
물 먹으려도 안 먹네. 근데 얘 좀 뭐 기다리는 것 같지 않아?
어, 자꾸 찾는 듯한 느낌이야.
그치?
콜라 누구 찾아?
안 돼, 그런 얘기 하지 마. 얘 눈치 빨라가지고 바로 안다고.
<laughs> 어떻게 알아, 콜라가.
가자.
야, 어떻게 알아봐?
할머니가 어떻게 알아보냐?
야, 이야, 신기하다, 야.
어떻게 알아보지?
아유, 반가워. 아유, 아유, 반가워. 어, 반가워. 막 뛰어다녀. 어, 어떡해.
야, 할아버지 어떻게 이렇게 냄새 보고 아냐? 어떻게 아냐, 콜라?
어우,
어?
어?
할머니 더 빨리 알아봤다.
어?
할머니 더 빨리 알아봤다.
야, 콜라.
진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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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.
야, 어떻게, 할아버지 이렇게 변장했는데 어떻게 알아보냐? 어, 내가 이렇게 알아보는 거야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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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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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야, 알아보네.
응. 어, 이제 진정됐어.
어?
어휴, 진정됐어. 콜라 진정됐어. 어, 어, 왜?
아이고, 아이고.
갑자기 엄마한테 왜 그래? 알겠어, 알겠어. 앉아, 앉아.
야,
어, 할아버지 어떻게 알아봤어? 어?
유수이 보는 거야?
아이.
콜라!
예쁘다.
할아버지 여기서 또 만나네.
아, 할아버지 얼마, 오랜만에 만나네, 콜라.
왜 엄마?
더운데 잘 있었어?
또 할아버지한테 맡길까봐 그래?
어.
더운데 어떻게 보냈어?
아니 할 엄마가 제일 좋지? 콜라도. 아는 척 좀 하시지.
야
아는 척 좀 하시지. 어떻게 바로 알아보지?
할아버지가 한번 더 산에 한번 가야지. 할아버지 오늘도 산에 갔다 왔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, 임마?
콜라. 어? 콜라 너무하지?
콜라. 할아버지, 할아버지, 할아버지한테 산책 한번 할까?
어구. 신났어, 신났어.